자, 오늘 프로그램 이름 뭐라고 했어요?
전패를 찾아라.
잃어버린 전패를 찾아서라는 프로그램을 진행을 할 건데, 이 프로그램은 여러분 저의 설명을 듣고 총 사 단계 미션으로 나뉘어져 있어요. 그래서 일 단계는 집중력, 이 단계는 체력, 삼 단계는 지력, 사 단계는 큐리인데 일단 일 단계를 집중을 해야 이 단계로 넘어갈 수가 있어요. 일 단계 무슨 뭐라고 했죠? 일 단계 미션은 집중력. 그게 뭐냐면 이제 선생님이 이 관화를 쭉 설명을 해줄 텐데 이야기랑 같이 이거를 잘 들어야 일 단계를 통과를 할 수가 있어요. 근데 만약에 설명을 못 들었어요? 그럼 일 단계 통과를 할 수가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설명을 잘 들어야 돼요. 우리 이쯤에서 뭔가 단합을 해야 될 것 같아. 다 한번 하나 둘 셋 하면 제가 잃어버린 전패를 하면 여러분 같이 찾아서 한번 해볼까요? 큰 소리로 이제 잘해보겠다는 의미로 팀 미션이에요.
팀 미션이에요? 개인 미션이에요?
자, 제가 어떻게 한다고요? 잃어버린 전패를 하면 다 같이 찾아서 한번 하는 거예요. 준비됐어요? 큰 소리로?
네.
자, 하나, 둘, 셋. 잃어버린 전패를 찾아서 네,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. 친구들 같은 팀 누군지 알았죠?
네.
이 팀으로 이제 사 단계까지 진행할 거니까 한 팀이에요. 자, 일 단계 집중력 테스트 진행할 거니까 서로 보지 않고 문제 풀고 여기 선생님한테 와서 통과되면 이 단계 미션으로 진행할 겁니다.
아이고.
네. 자, 돌아다니셔도 되고 친구들하고 생각해서 한번 풀어보세요.